아,
아,
아, 병신 같은 게임 진짜 씨. 아, 뭔 스킬인지도 모르는데.
아,
제라툴은 좀 심했는데?
큐특 가면 되나?
뭘,
내가 아는 제라툴은 큐특이라는.
뭐 하는 앤데, 이거.
뭘 해야 되냐? 감도 안 오네.
큐특.
상대 뭐 하나
큐특해서 가만히 있다가 Q 긁고 E로 나오기.
Q 긁고 Q 다섯 대 맞고 뒤지기 아니?
아니, Q 긁고 그 다음에 뒤졌다? 다섯 대 맞고 Q 상대방 거 다섯 대 맞고 뒤졌다? 그러면은 아군이 들어와서 Q 또 네 대 해가지고 나머지 죽여줘야지. 아니면 지면 돼.
얘 이십 특은 뭐가? 그림자 재생력 아니면 쿠키야?
재생.
재생?
어, Q, 큐라투,
더블유가 그 막, 뭐, 던지는 거지.
코딱지. 큐라툴.
니가 그냥 전멸을.
이게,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아우, 하기 싫다.
아, 아, 에이, 따고 죽을란다.
이거 일 번은 뭐지?
저게 평타 한 대 치면 표식 생기는데 걔 뒤로 가는 거임. 그걸 누르면.
걔한테 순간이동하는 거야?
음.
아, 이거 약간 그, 이, 임, 임페 에 이런 거 있잖아.
마지막 평타 치는 대상은
그 뭐, 순간이동하는 그런, 그런 건가?
임페도 있어. 그거랑 비슷해. 그 말티엘 더블유인데 그냥 그거라고 보면 돼.
아.
타겟이 내가 마지막으로 평타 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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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참아, 참아. 얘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죽든 말든 그냥 들어가서 딜 놓고 죽어야 되나? 아니면 최대한 살아야 되냐?
Q 긁고 나와.
뭐 답이 없어.
큐 긁고 나오고. 오케이.
Q 고 나와서 네가 은신이 풀리면은 쟤네들이 달려와서 평타를 칠 거기 때문에 저렇게 된다. 어, 여기 처량하게 부르는 거 보이지?
그럼 뒤져야지 뭐.
저렇게 되는 거.
어.
야, 아예, 아예, 아예 평라플도 답이 아니다.
아, 그리고 이 W가 붙는 게 아니라 이거 일 번을 눌러서 붙는 거였구나.
아, W 붙는 건 칠 렙 특성에 있어.
첫번은. 좋아?
W를 맞추고 한 번 더 쓰면은 가는 거 있어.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어.
누가 <laughs>
<laughs>
그런 거지.
나 또, 나 또. 아.
저 모른다. 아유, 씨. 아, 모른다. 살려줘. 오케이.
아, 구슬 먹을 사람.
나
어,
오, 나 붙었다. 오, 오. 아이. 뭐, 칠특은 뭐가?
응? 이거는 어추를 가든지 워몰을 가.
보통은 지금, 음,
어추 아니면 어몰? 어몰 가야.
워모를 추천하긴 해.
쓰고 이제 다시 쓰면 돌아가는 거지.
어.
어.
오,
근데 워몰
근데
네, 좋네.
딜레이
좀 재사용 시간이 좀 있으니까 잘 맞춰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카이로스?
어?
오.
죽어!
뭐?
<laughs>
아, 아.
어.
뭐 이 자식아? 이, 이, 아, 어, 이 사람들 다 이상해졌어. 인성 파탄자밖에
어.
고탐자도 이상해. 내가 이상하게
없. 아, 보니까 그렇더라.
어, 궁극기는 뭐가?
뭐, 당연히 네라짐이겠죠?
두 번 돌아?
에라짐?
그리고 공도 생각해봤는데 이십 특도 황혼역 찍고 세 번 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십 특은 이십 특은
재생력 가라는.
회복하기 전에 또,
맹자 가고 안 가고 커. 엄청 클 거야.
아니, 그거에 뭐, 빠데서야 그런데, 이거는 어차피 상관없을 듯?
히앗! 어, 아파라.
죽어?
어차피 평타를 못 치니까 유지력을 그걸로 챙겨야 할 거야. 평타.
난 좀 안 죽고 오래 살고 싶으니까 그냥 재생력 가야겠다, 쫄보라서.
제 생각에. 그냥 세 번 돌아서 적 죽이면 그게 끝나는 거지 뭐.
<laughs> 아이, 나는 안 돼. 오, 씨발!
아,
아, <laughs> 진짜.
이거 궁은 어떻게 쓰-
그 스킬을 Q를 먼저 쓰잖아? 그럼 네라짐이 Q로 바뀌어. 그리고 네라짐을 쓰면 Q를 또 쓰는 그런 식.
아하.
그 궁은 특성 적용 안 되니까 알아두고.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찍었으면 이제 스킬 쓰고 평타 때리면 추가돼.
몰리, 몰리.
오, 재밌는 거 같다, 재밌는 거 같다, 재밌는 거. 한 번, 두 번.
오, 두 번 가르니까 이기네.
그치.
역시 태사사를 마르노라.
또
어?
이런데 세 번 가르면 어떻겠어?
에헤, 피했지롱.
나이스. 이런 거지. 두 번 갈라서 죽이고, 두 번으로 안 되면 세 번 돌고.
이거 치유의 일격가?
그게 제일 좋긴 한데 나는 아둔의 장막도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아까 지금 평타 칠 기회가 많이 없어서 아둔이 나올걸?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잖아.
아니면 아싸리, 아니면 아싸리 기보를 가버리든가.
Q 정 아니야, 기본은 삼십 초야. 너무 길어.
어! 오우, 씨.
어.
가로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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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란해 다들. 어.
오, 약간 궁극, 궁극기가 약간 변하네. 약간 좀 약간 디지털처럼 약간, 음, 신기하네.
음, 그런 십육은 강화 변형 차원 것만 아니면 될 듯. 평타 세대를 못 때림.
들어오던가.
어, 너. 어, 뭐야. 내 어디 갔어?
손 꼬였다.
뭐야, 진짜.
난장판이네, 그냥.
난장판일 거라고는 예상했어.
들어가기 무섭다. 혼자 먹는 구슬이 제일 맛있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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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누가 찍는지 모르겠지?
어, 누가 찍는 거야? 아, 왜 이러세요?
누가 찍는지 모르겠다. 그냥 찍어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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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어!
아, 왜 이래. 보호막 좀, 보호막 좀 채우고.
와, 씨.
아. 어떻게 가지? <laughs> 손이 자꾸 꼬인다. <laughs> 아.
심플해. 웜홀이잖아. 웜홀이면 그냥 E 쓰고 들어가서 W 딱 던지고 큐알 하고 E 한 번 더 쓰고 빠지면
아니, 이제 큐 이만 쓰면 제가 이제 W까지 같이 쓰려니까 머리가 어질어질하네. <laughs>
돼. W 먼저 던져야 돼. 메라진 두 번 돌.
W 맞춘 다음에 그걸 이제 일로 따라가서 Q, 쓰- 아우, 아우, 어, 여기까지. 어. <laughs> 어, 머리 다 터질라 그러네. 아우.
어,
뭐라.
아,
작전상 호퇴. 아하. 오오오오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땄다. 어우, 다행이다.
나이스.
길 하나는 쩌네.
이게 상대도 같은 제라툴이라.
그림자의 재생력.
생력. 난 세 번 돌 거야.
트리플 악셀? <laughs> 트리, 트리플 악셀 하는 것 좀 보자.
이거 끝날 때
보여줘봐, 보여줘봐. <laughs>
불십.
아.
어, 잠깐만. 아,
와, 아, 재생력 좋은데?
완전
음. 말했잖아.
귀찮은 게 느껴져?
죽을, 죽을 것 같아서 하네. 오.
오,
이 혼자 뭔가 있지.
아!
결과적으로 구슬 한 개씩 먹었죠?
<laughs>
어, 누구세요? 어, 뭐야 이거.
뭐야.
도로병인 줄 알았네, 씨. <laughs>
진짜 너 손 오지게 꼬였나 보다. 들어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가네.
아무도 모르게.
아, 아니? 자식.
오우, 씨발, 이게 뭔 일이야. 오. 어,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어.
아, 까비.
아우, 맛있어. 가는 척 하다가 안 갔어. 어, 없나? 예. 어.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 이거 더블유 맞춘 다음에 평타도 쳐야 돼?
아니?
그 날카로운 칼날은 무조건 평타야.
아, 어쩐지. 아, 더블유 맞춘다 안 터, 안 터지더라.
슬로우로 가는 거는 아니야. 슬로우밖에 없어.
그, 그거는
어우?
아, 와, 살았다. 재생력 쩌는데? 오. <laughs> 성체 언제 부수냐, 이거.
전에 큐특을 그 제라툴의 정석으로 만들었던 그 특성이다.
아우.
그래가지고 하약 먹었지. 예전엔 팔십 퍼센트였거든, 회복량. 아니, 아, 회복량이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거 공허의 습격 이게 육십 퍼센트였어. 십육 렙.
공허의 습격이 몇 특, 아, 이거?
십육. 어.
십육 특 말하는데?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긁고 나오면은 피 삼분의 이가 찼거든.
어. 그래서 치고 빠지고 할 때 그 능력이 진짜 미치긴 했었어. 옛날.
크아! 아!
어씨. 와, 먼저 돈 세 번 돌기는 뒤에 돈 세 번 돌기한테 지네. 아,
먼저 돌면 피업을 못 하잖아.
아 어차피 세 번 돌기는 필요가 없으니.
아, 이거 특성은 적용 안 된다 그랬네.
누구도 운명을 막을 수는 없다.
특성 적용 안 되는 건 문제가 아니라 세 번 돌리면 그림자 재생을 포기해야 하니까.
응. 그림자 재생을 포기하고 가는
아, 저 황혼이 형이구나.
응. 황혼역이야. 게임 낭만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큐 공 큐구나. 그렇게 해서 세 번이구나.
응. 이것도 은근 괜찮은 게 웜홀을 안 찍었잖아? 그러면은 점멸 쓰고 들어갔다가 큐알, 큐하고 점멸 쓰고 나올 수도 있긴 함. 웜홀보다 더 빠르게 웜홀을 될 수 있긴 하지. Oops.
공허에서 내가 돌아왔노라. 과연 부활하리라.
아, 떴다. 어우.
개 잘하는데?
잘한다.
제라 하실?
<laughs> 아, 그럴까?
정 그렇다면
아이고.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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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망설여선 안 된다.
그렇게 다 죽으면, <laughs> 아, 십사 대 뭔데요? <laughs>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아씨. 아주 많이 죽었네.
존나 많이 죽었네?
나 지금, 나 지금 들어가서 큐알, 큐하고 죽고 이거밖에 안 하고 있어.
어, 나 어디 있냐? 어, 나 왜 여기 있냐?
하단데? 아,
어질어질하다잉. 아우.
공허에서 내가 돌아왔노라.
내가 지금 최고지로.
난 젤나가를 섬긴다. 조심해라.
어, 뭐, 저게 안 맞아? 어? 아, 제가 피했나?
사라져라. 누구도 운명을 막을 수는 없다.
아니, 쟤 왜 저렇게 세냐?
여럿이서 계속 돌아서 그래.
저쪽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잘함.
아, 뭘 누르는지 또 모르, 오! 누구야? 누가, 누가 승전보를.
따긴 했는데 이거 어차피 딸피였던 애야.
아니야, 지금 여기서는 딸피여서 따는 게 쉽게 한 세상이야.
이렇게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딸피를 따다니 대단한 건? 딱 지금 그 상황.
엔나루딘 라자가
저 가르기가 더럽게 아프다, 쟤네.
아루날라다.
가르기를 두 명 이상 뭉쳐서 맞으면 안 돼.
그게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이건 팀원이 붙는 거라.
아, 씨발! 어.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내가 그대를 돕겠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행동할 때다.
그렇지, 카루스. 와, 트리플 악셀.
잘했다.
오? 보여주나?
보여줘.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와, 야, 다들 예절했다. 자, 이제 빨리 성체를 밀어야 돼. 근데 또 밀러가다 또 죽을 것 같아. 이건 그냥 무한 루프야, 그냥. <laughs>
내 성체를 밀어.
어. 성체를 밀러 가면은 이제.
쉣. 리터 보이스. 아이, 패치 줄 거면 단일 모드 다 삭제해주고 가지. 아이, 뭔 버그 패치야.
어, 다딜 모드 오 퍼에서 이 퍼로 내려왔다더라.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아, 확률을 낮췄대?
한계를 늦추지 마.
오 퍼나 됐었어? 아,
내 소명을 다하리라.
우리 이거 가래에 같이 맞는다, 자꾸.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잡고 갈까?
아루날라다.
루이스.
크아!
잘했다.
아우, 씨발. 아, 어렵다. 두 명 맞추기가. 쟤는 왜 저렇게 잘 맞추냐, 두 명을.
우리가 그냥 잘 붙는 거야.
망설여선 안 된다. 사라져라.
어, 어,
W를 맞추고, W를 맞추고, E로 들어가서 평타를 치고, E를 써서 Q를, Q를, 어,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laughs>
아래
어, 뭔지 모르겠지만, 어, 더블 킬. 어, 어,
굿.
훌륭한 공격.
뭔지 모르겠지만, 어. 아유, 라클 빠른 거 봐라.
성우,
라던
<laughs> 스킬 하나 갱도 쓰니까 끝이네. 철구 개빠르다, 이. 너네 우물 압수.
나이스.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
가자, 가자.
내가 그대를 돕겠다. 내가 도와주지.
오씨,
엔타로
너도 메라짐이었구나.
아! Q 한 번만 더 돌렸으면. 아, 두 명 맞추는 건데.
훌륭한 공격이야. 조심해라.
Q 하면 피 확 찬, 오.
쟤네 뭐, 멍청하게 가면서 있냐? 도망가야지.
잘했.
아니 저 끝나 그 끝날 때 끝날 때 Q 쓰고 나오려고 하는 건데 우리가
지가, 지가 지 타이밍 못 잰 거예요.
아.
메라짐이 있으니까 그게 긁어버린 거지. 쟤는 그걸 생각 못한.
<laughs>
쟤도 아마 Q 돌리고 다 했을 건데, 타이밍 잘못 재가지고 가지고.
원래 정석적인 Q라툴이 그래. Q 긁고 빠져나오고 그 날칼로 들어가서 또 긁고 나오고 공감 쓰고 어 풀 기다렸다가 긁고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전투
음.
훌륭한 공격이야.
나만 믿어!
야호.
아, 길다. 이십구 레벨이고.
아, 아, 힘들다, 힘들어.
진짜 어이없다. 뭐 이런 거 주냐?
이딴 막판 하려고 난 투를 했나 싶다.
잘하긴 하더라.
야, 신기신. 공성 전문가.
공성 전문가는 또 뭐야?
아,
자, 고생들 하셨고.
바이.
바이.
수고요.